안녕하세요, 참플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게임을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저도 재밌어가지고 자주를 하는데 호버크래프트라는 게임입니다. 처음에는 이걸로 시작해서 그 다음에 날다람쥐 1호를 제가 만든 지 어연 2일이 지났네요. 2일 전에 깔았거든요. 만드는 방법은 여기 들어가시면 원래 플라드워스터가 있는데 초기화를 하시고, 일단 제가 이거 초기화를 하시고 새로 만드시면 됩니다. 새로 만드시면 평행을 잡혀야 되지만 이렇게 뜰 수가 있습니다. 안 그러면 가라앉게 됩니다. 먼저 사용 방법은 이렇게 떠서 가고 있으면 상대편의 적을 무찌르는 방식인데요. 이렇게 하면 코인을 얻습니다. 처음에는 빨간색 빔이 나오는 기관총을 먼저 사용하게 되겠는데요. 노란색 빔 보이시나요? 그거는 추적용 레이저여서 아무 필요 없이 그냥 가까이만 가도 아무렇게나 쏘아댑니다. 빨간색 빔은 저희가 알아서 조정을 해야 됩니다. 아이쿠, 방금 전에 저런 큐브를 보셨나요? 제 공격 스킬입니다. 상대적인. 오, 저 날라오는 맞아가지고 날라오는 이런 갈색 같은 게 날라오는 걸 피해야지 데미지가 잘 안 깎이며, 만약에 많이 깎이면 밑에 무기 오프라인이라고 떴죠? 그건 이제 사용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이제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많이 맞아서 벽이 많이 부딪혀 보겠습니다. 와우. 파워코어 오프라인 시스템 오류가 뜨면 게임은 끝나게 됩니다. 이것이 거의 우리 몸에서는 뇌 아니면 심장? 일단 가장 중요한 부분이 알고 있을 거거든요. 거기에 공격받으면 더 이상 활동 자체를 못합니다. 일단 상점에 들어가시면 카드팩이 있습니다. 들어가시면 이런 아이템이 있는데, 먼저 제가 공격력 증폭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곱하기 1을 했고 출발합니다. 그러면 저번보다 방금 전에 했던 것보다 공격력이 더 올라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옆에 왼쪽 밑에 보이시는 시간이 보이시는데 그때까지 공격력이 업로드가 된, 그러니까 업그레이드가 된단 말입니다. 일단 제 최고 점수는 8만 정도 되거든요. 한번 깨보시면 제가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이 호버크래프트로 이제 제가 이제 방송 채널 하나 더 만들 건데, 물론 재생 목록 하나 더 만들 건데, 댓글로 호버크래프트로 어떻게 하는 미션을 달아주시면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방금 전에 제가 죽었을 때 이렇게 타고 올라가다 죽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뭐 이상하게 죽기, 뭐 나가서 죽기, 뭐 그렇게 그런 황당한 미션 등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업그레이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초록색 업데이트 모양이 있는데 이것으로 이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0이지만 이걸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고, 여기 보유 장비라는 곳에 들어가면 이 색깔들은 나올 때 어떤 색깔이 나올지를 설명합니다. 그리고 위에 빨간색 깜빡깜빡거리는 것은 이쪽으로 그쪽으로 발사된다는 것입니다. 이 약간 이렇게 돼서 동그라미가 옆에 스나이퍼처럼 붙은 거는 제가 말한 저격이 가능하다, 뭐 그런 소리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좀 익숙하네요. 그 다음에 여기 스킨이라는 게 있습니다. 제가 자작한 거는 사용할 수가 없고요. 원래 있던 거에 들어가면 이렇게 상점에 가시면 뽑는 게 있는데 스킨을 또 달리 할 수가 있습니다. 색깔을 달리 할 수 있죠. 나중에 전투기, 갤럭시 가디언, 로그 워리어, 뭐 리버 많이 나오는데, 많이 가다 보면 이제 우주선, 완전한 우주선 가까이 됩니다. 응? 구매해 보겠습니다. 어택 램 한번 플레이해 볼까요? 저 처음 사보거든요. 오, 뭔가 탐나는데. 뭐 날다람쥐보다는 좀 별로 안 좋네요. 날다람쥐는 제가 첫 번째로 자작한 걸로서 많이 한번 해봤거든요. 거의 한 번도 안 맞았네. 이제 황당하게 죽기 한번 해볼까요? 자, 이제 그냥 제 손 뗐습니다. 손 뗐습니다. 이제 계속 갑니다. 안 피합니다, 이제. 조금 나갔네. 조금 맞았네, 이거. 쾅, 쾅, 꽝.
자, 발사한다, 발사한다. 구전을 파괴해버리네. 아, 맞았다. 분사엔진 하나 나갔습니다. 그래도 얼마 동안 버틸 수가 있거든요. 파워업. 저 공격력 증폭 업됐고, 분사엔진 망가졌습니다. 무기가 한 개가 없어졌어요. 저 레이저빔, 레이저빔. 오, 구전을 파괴시켜버리네. 3개 나갔습니다. 총 분사엔진은 6개고요. 파워업은 1개입니다. 최대한 엔진하고 무기하고 파워코어를 가장 잘 지키면 좋습니다. 그냥 뗐더니 9289까지 가네요. 이상 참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 질차 꾹꾹 마지막으로 좋아요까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